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Ibanez Universe uv 칠칠칠 아, seven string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아, Steve Vai 시그니처 universe, 이게 우주죠. 우주를 담은 그런 듯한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주도 지판에 이십사 fret에 이게 지금 예, 피라미드 inlay가 이게 지금 포인트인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게 neck 옆에랑 body에 이렇게 자개 binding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죠. 요즘에는 이게 자개가 아주 비싸다 보니 헤드까지 들어가네. 자개가 아주 비싸다 보니까 이게 플라스틱으로 아주 원가 절감을 한 기타들이 아주 많이 있는 기타가 있습니다. 이 픽업은 아, DiMarzio bridge 픽업, 파이브 스위치, one 볼륨, one tone의 로프로 H. 이게 arming도 아주 굉장히 편하고 clean 드라이브. 어, 여기 보시면 프리메이슨 이것도 자개네. 전복 abalone이죠. 어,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 black finish가 되어 있고 two piece 네 개 Gotoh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라 뭐 중저음, clean, 뭐 arming, 뭐 테크닉 기타 연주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예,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더 이상 만나볼 수 없는 uv 칠칠칠 Steve Vai Universe 모델이었습니다.